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희 채널에 질문해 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에 대한 답변으로 짧은 수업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coughs> 자, 경매채널 동영상을 꾸준히 본 결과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꾸준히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결과 제 생각은 이제 주택과 경기 추락의 초반을 넘어 중반부로 가고 있다. 이분은 한 중간 정도 왔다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 멈출까요? 어디가 바닥이신지가 지금 궁금하신 것 같고, 예를 들면 지금의 상황을 10으로 하고 IMF를 1로 한다. 즉 IMF의 상황을 이분은 가장 바닥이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IMF보다 더 바닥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자, 이분의 생각대로 이걸 일단 가정을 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1년 뒤의 부동산 주택 상황을 수치로 표시한다면 어떨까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IMF를 바닥으로 보고 지금을 과거에 경기가 좋았을 때를 두고 지금을 여기를 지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입니다. 과거에 언제부터 부동산 경기가 하락했느냐? 저는 촛불 집회라고 봅니다. 부동산 경기만 보자면 이 촛불 집회가 시작되면서 사실상 부동산 외곽 시장, 외곽에 있는 토지 시장 등에는 이때부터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서 금융정책, 부동산 정책이 변경되면서 급격하게 부동산 경기는 하락했습니다. 거기다가 불난데 기름 붓듯이 세계 경제 상태, 그리고 우리나라 어떤 제조 경기 이런 영향까지 겹쳐가지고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에. 그러나 어쨌든 저는 이 상황을 이 촛불 집회할 즈음으로 일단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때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0으로 보고, 자, 이걸 최악이라고 보고 1까지 떨어진다면 1년 뒤에 떨어진다. 이분은 가정하고 있습니다. 1년 뒤에 어디쯤 올 것이냐. 자, 이것이 궁금하죠. 이분은 1년 뒤에 이쯤 왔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1년 뒤를 물어보신 거 보니까 이쯤에 뭔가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의 생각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지난 한 1년 동안, 아파트 시장에, 부산 아파트 시장을 물으셨으니까 거기에 대해 답변하겠습니다. 부산 아파트 시장은 <clears throat> 가격이 떨어지려고 하는 힘과 밑에서 받치는, 이 정도면 내가 사고야 말겠다는 매수자들의 그 힘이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coughs> 저는 지난 한 1년 정도를 이 수업을 하고 아파트 낙찰가들을 조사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점에서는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선이 보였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정말 인기가 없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한 20여 명 입찰 들어오는 경우도 봤습니다. 즉 한선을 매수 대기자들은 더 이상 떨어지는 걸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더 떨어져야 사고 싶은 마음은 있겠지만 투자자, 우리 시장에서 만나는 투자 목적의 사람과 그리고 실거주자들이 그것을 두고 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 선이 한선이라고 본다면 제 개인적인 의견은 급격한 하락도 없을 것이며 상승도 없을 것입니다. 상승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세계 어떤 경제 그리고 우리나라 금융정책 그리고 부동산 정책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때까지는 좀 덜했지만 앞으로는 인구 구조의 영향을 아주 크게 받을 겁니다. 어떠한 경제적인 요인도 어떠한 경제적인 어떤 다른 외부 요인도 인구 구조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고 합니다. 인구 구조 앞에서 부동산 경기는 장사가 없습니다. 즉 우리나라도 과거 IMF 때 또는 외환위기 때처럼 하락 후 급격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인구 구조에 의한 힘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른 요인에 의해서 하락이 시작됐지만 그것이 올라가기 위한 어떤 힘을 받기에는 인구 구조에서 힘이 빠져서, 즉 출생률 저하, 그리고 경제인구 활동 저하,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더 이상 결혼을 하지 않고 집을 많이 사지 않고, 그리고 집을 많이 필요로 한 수요는 점점 늙어가고 방어적인 경제 활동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더해서 1인 가구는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거의 40%에 육박하고 있는데, 자, 이런 상태로 계속해서 간다면 집값이 오를 수 있는 힘을 인구 구조론 앞에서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영향이 차츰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와도 그렇게 힘을 얻어서 오르지 않을 것입니다. 즉 우리 질문하신 분이 기다리는 그 바닥은 올라갈 지점 직전이지 않습니까? 그 지점은 그렇게 뚜렷하게 피부로 느끼기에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즉 이럴 것을 기대해서 질문하셨을 겁니다. 뭐 어떻게 이렇게 뭐 이런 지점을 지금 찾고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렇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경매시장에서는 경매시장을 계속해서 지켜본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이럴 것입니다.
뭐 이런 형태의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낙찰가율은 떨어졌지만 어느 지점에서 멈췄습니다. 그리고 더 떨어지기 전에 경쟁률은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즉 경매시장에서 미래를 예측할 때는 낙찰가율과 경쟁률 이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경쟁률에 더 집중합니다. 왜? 사고자 하는 매수자들의 심리가 그 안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만 유리한 매수자 입장에서 유리한 가격만 형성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기 중입니다. 그 수요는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굉장히 하락한 그 하락의 꼭지점은 쉽게 피부로 느낄 수 있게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경기는 하락해도 매수자들은 대기 중입니다. 집을 가진 사람이 58%고 아직 42%가 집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느 지점만 돼도 뛰어든다. 그 뛰어드는 지점이 언제냐? 지금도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떨어지는 힘과 이 올라가는 힘이 만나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내년쯤 돼도 1년 뒤도 지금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그냥 강보합 상태로 지지부진한 상태로 있을 것이다. 이것이 제 의견이며, 설령 조금 떨어지거나 또는 오르더라도 피부에 와닿을 만큼 20, 30%씩 가격 변동을 보이는 그런 시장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경제적 상황이 변화를 일으켜도 인구 구조 앞에서 쉽게 큰 변화를 일으키기는 어렵겠다. 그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따라서 집을 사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적당한 경매 물건을 보시고 지금부터 움직이셔도 될 것입니다. 네, 답변이 만약에 부족했다면 또 다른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